굴려, 굴려. 어, 맞아. 그리고 한 번 더 뭉쳐. 똥똥똥. 어, 단단하게 뭉쳐. 동그랗게 뭉친 다음에 다시 두- 굴려. 동그래졌어?
진짜 예쁘게 만들 거야.
음. 저남이 얼굴만큼 큰 걸로 만들어보자. 계속 굴려서. 됐다. 오, 동그라미 완전 동그라미다. 와, 잘했어. 우와, 빠밤. 보여주세요.
절대 안 깨져.
<gasps> 오, 진짜 동그랗고 단단하다.
주먹으로 깨봐. 어, 여름이, 여름이 돼도 안 녹아.
<gasps> 진짜 엄청 단단한 거네? 우리 더 크게 돌려볼까?
그래.
우와. 우와, 점점 커져라. 살살살살살살. 어, <gasps> 눈길을 만들어주자. 옳지. 돌려줘야 돼. 밀지 말고 돌려줘야 돼. 어, 돌, 어, 돌려. 계속 돌려. 어, 굴려, 굴려. 옳지. 점점 커진다. 우와. 그치? <gasps> 제일 처음보다 엄청 커졌어. 굴려. 어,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눌러주고. 어, 세게 하면 눈 다 떨어진다. 동글동글동글. 그 다음에 또 굴리는 거야.
미끌미끌해질 때까지.
음.
여름은 돼도 안 녹게.
<gasps> 여름이 돼도 안 녹게?
엄마한테 던져볼게.
<gasps> 그럼 깨지면 어떡하지? 으크.
저기로 더 딱딱한데? 안 부러졌는데?
어, 그러네? 진짜 하민이가 단단하게 잘 만들었나 본데? 더 굴려보자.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데. 야, 던지면 안 되지. 깨지면 어떡해. 으, 안 깨지네.
어, 여기 내가 총 던졌는데?
음, 맞아. 물총놀이 안 되지.
톡, 톡, 톡. 이게 가져올게.
우와, 하민이가 만든 거. <laughs> 하민이가 만든 눈사람. 와, 초점이 안 맞아. 뭘 만들고 계시나요?
나는 친구, 눈사람의 친구를 만들고 있습니다.
아하.
이거 봐봐, 안 부러지지?
오, 진짜 단단한데? 와, 눈 진짜 많이 와. 스케이팅! 오.
눈 먹어도 돼?
아, 이건 산성 비로, 산성 눈이라서 먹으면 안 좋을 것 같아.
근데 어떤 사람은 눈을 먹었던데?
근데 옛날에는 눈을 먹을 수 있었거든. 왜냐면 물이니까. 근데 요즘 공기도 안 좋잖아. 그래서 눈도 별로 안 좋을걸?